지구상의 각지에 가끔씩 나타나는 구멍도 놀라운 자연현상 중 하나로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구멍들 중에는 이미 몇 세기 전부터 존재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독특한 구멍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킴벌라이트 파이프 미르. 킴벌라이트 파이프 미르란 야쿠티아의 미르니라고 하는 시에 있는 노천 채굴장입니다. 깊이는 525m, 지름은 1.2km로 세계 최대 규모의 노천굴 광산 중 하나입니다. 다이아몬드 광석이었던 킴벌라이트의 채굴은 2001년 6월에 종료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노천 채굴장에서는 노천굴에 의한 채굴로는 이익이 남지 않아 지하에 남은 다이아몬드 광석을 처리하기 위한 동명의 지하 광산이 건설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의 다이아몬드 채굴장은 상상 그 이상의 모습이네요. 다이아빅 광산. 캐나다에 있는 다이아빅 광산은 아마도 가장 새로운 킴벌라이트 파이프 중 하나일 것입니다. 1992년 첫 조사를 통해 인프라가 형성된 것은 2001년, 다이아몬드의 채굴이 시작된 것은 2003년 1월입니다. 광산의 추정 수명은 16년에서 22년인데요. 이 광산은 지표에 표시된 킴벌라이트 파이프 장소부터가 특이합니다. 우선 캐나다 연안의 북극권에서 약 220km 남쪽에 위치한 섬 바르데 글라스에서 형성된 광맥이 한 줄기도 아닌 세 줄기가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구멍은 거대하지만 태평양 한가운데 떠있는 섬은 무척 작고 면적이 불과 20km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이아빅 광산은 단기간에 캐나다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광산에서는 연간 최대 800만 캐럿, 1600kg의 다이아몬드가 채굴되고 있다고 하네요. 인근 섬 중 하나는 거대한 보잉기를 수용할 수 있는 비행장을 만들었습니다. 2007년 6월에는 7개의 광산기업 컨소시엄이 환경조사 자원지금을 통해 캐나다 북안의 최대 배수량 2만 5천 톤의 화물선을 수용할 수 있는 최대급 항구뿐만 아니라 항구와 컨소시엄 공장을 잇는 211km의 도로를 건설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바다에 떠있는 구멍은 더 크고 깊어져 갈 것입니다.
그레이트 블루홀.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이 거대 블루홀은 중앙아메리카의 유카탄 반도에 위치하고 있는데 과거 영국령 온두라스였던 때의 아름다운 경치가 펼쳐져 있어 벨리즈라는 국가의 주요 관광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구멍은 킴벌라이트 파이프가 아닙니다. 이 구멍으로 전 세계의 다이빙을 좋아하는 관광객이 몰려들며 다이아몬드 광산에 버금갈 만큼 나라를 풍족하게 해주고 있답니다. 아마 이는 블루홀보다는 블루 드림이라는 명칭이 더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런 것을 볼 수 있는 건 아마 공상 속이나 꿈속밖에 없을 테니까요. 이는 자연이 낳은 진정한 걸작이자 기적으로 산호초에 둘러싸인 카리브해의 한가운데에 있는 라이트하우스 리프라는 곳이 떠올라 희미하게 푸르고 완벽한 모양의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직경은 400m, 깊이는 145에서 160m에 이른다고 합니다. 사해 싱크홀. 사해 주변에 있는 구멍의 정확한 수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1970년 이래 대략 2,500개, 과거 15년 동안에만 1,000여 개의 구멍이 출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시베리아에 나타난 구멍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구멍은 환경의 변화에 의한 것인데요. 사해는 요르단강을 수원으로 두고 있지만 사해로 흘러드는 물의 양은 해마다 줄고 있습니다. 호수의 크기 자체가 1960년대의 크기와 비교하면 3분의 1로 줄어든 상태라고 하네요. 수역의 가뭄은 과거 연안 지역에서 번성했던 휴양지와 호텔 폐쇄와 함께 구멍의 출현을 불러온 원인이 되었습니다. 지표에 침투한 염수가 담수와 합쳐지면서 염분을 포함한 담수가 지면에 침투하게 되면 염분의 대부분이 녹아 토양이 약해지고 결국 붕괴해버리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딘스 블루홀. 바하마 제도의 물속에 뚫린 구멍은 세계 가장 깊은 블루홀이며 딘스 블루홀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수심이 202m나 되는 이 블루홀은 다른 블루홀보다 약 2배나 깊어 프로 다이버들의 명소가 되고 있는데요. 2010년 윌리엄 트루브리지는 산소와 기타 잠수기자재를 사용하지 않고 구멍의 수심 101m까지 잠수하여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3년에는 브루클린에 사는 한 다이버가 이 기록을 깨고자 물속으로 잠복해 3분 반이나 지난 상태에서 떠올라 의식을 잃고 사망하는 사고도 있었다고 하네요. 순토 버티컬 블루라고 하는 대회에서 개최되는 다양한 콘테스트에 참가하기 위해 매년 30명 이상의 다이버들이 이 블루홀로 모이고 있습니다. 이 구멍은 전 세계의 모험가들을 끌어당기고 있지만 정작 블루홀 부근의 주민들은 그다지 가까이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 구멍은 악마에 의해 뚫린 것이고 악마가 용감한 다이버들을 사로잡은 채 여전히 남아있다는 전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악마의 구멍. 악마의 구멍은 죽음의 계곡에 펼쳐진 거대한 지하 공간입니다. 지름 15m, 깊이 106m의 이 구멍은 현재 세계 최대 규모의 멕시코 꼬리박쥐가 밀집해 있으며 독특한 생태보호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방문하는 사람들은 동굴로 들어갈 수 없지만 대신 여름 내내 밤마다 이곳에서 나오는 300만 마리가 넘는 박쥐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구멍의 역사는 수수께끼에 쌓여 있습니다. 보호지로 지정되기 전 동굴에는 보물이나 유적을 찾기 위해 사람들이 들어왔었습니다. 동굴에서 발견된 화살과 창의 끝에는 기원전 4000에서 2500년이라는 연대가 새겨져 있었다고 해요. 후에 이 구멍은 말을 타고 서부로 향하는 카우보이나 그 외 신분이 확실치 않은 여러 사람들의 휴식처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암모니아 비료 제조업체들이 동굴에서 박쥐의 똥을 걷어내면서 역사의 대부분이 유실되었다고 하네요. 소밀 싱크. 이 역시 바하마 제도에 있는 블루홀인데 단순히 익스트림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일 뿐만 아니라 보다 더 과학적인 의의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홀은 과거 고고학적 발굴 현장이며 그 발굴에는 수천 년 전 지형에 대한 과학적 이해가 뒤엉켜 있습니다. 소밀 싱크는 과거에는 말라 있었던 특이한 곳으로 그 후 물이 차오르면서 고인물이 그곳에 남아있던 뼈를 서서히 숨겨버린 것입니다. 발견된 화석 중에는 거기서 발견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던 거대 거북의 잔해나 새, 종자, 녹색 상태를 유지한 식물 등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발견된 것 중 가장 흥미로운 것은 당시 살던 사람들에 의해 멸종되었다 여겨졌던 거대 악어의 잔해였습니다. 게다가 블루홀에서는 바하마에서 가장 오래 거주했던 사람으로 추정되는 대략 1050년 전 인물의 잔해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몬티셀로 댐의 구멍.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에는 거대한 구멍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단순한 구멍이 아니라고 합니다. 몬티셀로 댐 호에 있는 글로리홀은 세계 최대의 여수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이는 약 55년 전에 건설된 것으로 이 구멍과 같은 방류구는 이곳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입니다. 이로 인해 댐 호의 수위가 한계 수준, 즉 이 밸브의 높이를 넘었을 때 여분의 물을 재빠르게 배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포르투갈에도 이와 비슷한 구멍이 있는데 이곳은 식물로 덮여 있다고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저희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일이랍니다. 코멘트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은 구멍은 어떤 곳인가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